안녕하세요. 상상독학에서 재수를 하고 현재 홍익대학교에 재학 중인 박세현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수능에서 국어는 언매 백분위 구십육으로 일 등급, 수학은 확통 백분위 팔십구로 이 등급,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일 등급, 사회탐구는 생연 백분위 구십삼으로 이 등급, 사문 백분위 구십사로 이 등급이었습니다. 저는 최종적으로 가군 이화여대 교육공학, 다군 홍익대학교 서울캠퍼스 자율전공에 합격했고 나군에 지원했던 서울대 디자인과는 아쉽게도 불합격했습니다. 현역 당시 입시가 끝났을 때 후회가 크게 남았습니다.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과 집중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미대 진학을 희망했고 미대 입시를 가장 잘 아는 재종학원을 찾고 싶었습니다. 실기학원도 선릉역 쪽에 있었기 때문에 공부학원이 실기학원 인근에 위치해 있다는 점도 저에게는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상상독학의 쾌적한 공부 환경과 제 성적 및 상황에 딱 맞는 시스템, 압도적인 수업 커리큘럼, 상상독학 대표님께서 보여주신 미대 입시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정확한 합격 전략 컨설팅 등이 제가 상상독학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칼같이 빡빡하게 돌아가는 시스템보다는 어느 정도 수업 선택 등에 있어서 자율성이 보장되는 시스템을 원했고 그러면서도 느슨하지 않고 압박이 있는 공부 환경을 원했습니다. 상상독학은 이러한 면에서 제가 원한 시스템 그 자체였고 무엇보다 그렇게 공부하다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라운지 공간 또한 잘 구비되어 있어서 피곤할 때마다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상상독학에서 공부하며 공간을 아끼지 않고 학생들에게 큰 투자를 해준다고 느꼈는데 넓은 개인 물품 보관 공간 및 개인 책상도 일 년 동안 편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 또 무엇보다 그 어떤 유명 일반 재수 종합학원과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최고의 강사진과 그런 선생님들의 자료들은 상상독학을 선택하는데 가장 크게 작용했던 점입니다. 또 상담을 왔을 때 대표님이 명확한 입시 전략을 제시해 주신 점 또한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저는 고민 없이 상상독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국어는 이해력 자체를 키워 답을 정확히 맞추는 것과 문제풀이에 익숙해져 시간을 단축하는 것, 두 목표를 분리해두고 각자 다른 방식으로 노력했습니다. 후자의 목표를 위해서는 수업 및 수업 복습 영상을 통해 흔히 말하는 개념 다지기와 문제풀이 반복 학습을 했습니다. 상상독학에서 강의 영상을 다시 볼 수 있게 제공해주셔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전자의 목표를 위해서는 글을 시간 제한을 두지 않고 완벽히 이해할 때까지 혼자 읽어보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그 외에도 기출 및 수특 소환을 시간 날 때마다 읽었습니다. 수학은 작년에 끝에 가서 놓은 경향이 있어 무뎌진 감을 키우고 잊어버린 개념을 다시 다지는 데 집중했습니다. 개념서를 반복해서 보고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를 나눠서 문제풀이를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어느 정도 감이 살아난 후반에 가서는 모의고사를 계속해서 풀고 오답 정리를 했습니다.
단어 암기와 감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문제풀이 정도로 간단히 공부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질 때 하루 날을 잡고 인강을 몰아서 보고 중간중간 상상독학에서 열리는 한국사 네 시간 특강을 수강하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한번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하면 끝인 과목이라고 생각해서 매주 개념 복습을 했습니다. 항상 개념을 복습하고 헷갈리는 부분은 김미영 선생님께 꼭 질문을 통해 확인하려 했습니다. 문제풀이 또한 열심히 했지만 단순히 속도를 올리기보다는 모르겠는 지문 및 보기를 확실히 하는 것을 우선으로 했습니다. 생연보다 개념이 얕은 대신 문제풀이에 많은 게 달린 과목이라 생각했습니다. 이에 맞춰 초반에는 살짝 구멍이 뚫린 개념을 채우는 개념 위주로, 후반에는 시간 단축을 위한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재수하며 새로 배운 문서연 선생님의 도표풀이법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는 한 과목에 크게 강점을 보이는 학생은 아니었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웠던 과목도 쉬웠던 과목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과목이 어려웠다고 생각하지만 고삼 때 한 번 중간에 놓았던 수학이 작년에 끝까지 붙잡았던 타 과목들보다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고삼 때 수학 사 등급을 받고 심적 타격이 컸는데 수학을 공부하면서 고삼 때처럼 절대 마음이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노력 덕분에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택과 집중, 그리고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내신이나 다른 곳에 기력을 할애하지 않았고 실기도 가능한 줄이고 성적을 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실패하면 다음 기회는 정말 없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 최대한 많은 시간을 공부에 투자했습니다. 저는 휴식을 확실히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공부하기 싫어서 노는 것과 필요한 휴식을 취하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이런 휴식 시간에 죄책감을 가지면 심리적인 피로가 쌓여 장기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스스로 충분히 성실하게 입시에 임하되 동시에 제게 주어진 합당한 휴식 시간에는 충분한 휴식 또한 즐겁게 취하려 했습니다. 어중간하게 놀지도 공부하지도 못하는 것이 제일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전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에는 분명 운이 작용하고 분명 수능은 한순간에 일 년이 달린 무서운 날이지만 그래도 도전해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도전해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실하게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수 초반에는 누구나 열정에 불타오르지만 그 마음이 끝까지 가는 일은 정말 드뭅니다. 최선을 다하고 나서도 그때 조금 더 열심히 했다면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람 마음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임하시길 바라고 성실하지 못함으로 인해 마지막에 본인 스스로 너무 괴로워하는 결과가 절대 없으시길 바랍니다. 상상독학에 다니면서 상상독학 선생님들이 정말 저를 위해 주시고 많이 생각해 주신다고 느꼈습니다. 단순히 감시하거나 공부 압박을 넣는 게 아니라 제 컨디션, 개인 성향, 그에 따른 장기적인 플랜 등을 항상 생각해서 저를 대해 주셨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가 없었다면 중간에 많이 삐걱거렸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편안히 달릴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과목에서 매번 질문한다고 마지막까지 남아 선생님들을 붙잡고 있어 죄송했는데 모든 선생님들이 항상 친절하게 질문을 받아주셨습니다. 매번 좋은 자료를 주고 싶다고 최대한 질문을 받아주고 싶다고 하셨던 선생님들 덕분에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공부에만 집중하게 해준다. 그것이 정말 어디에도 비교 못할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입시생은 공부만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러기 어렵습니다. 커리큘럼 및 수업 알아보기, 스트레스 관리, 건강관리, 이동 등 의외로 입시에서는 단순 공부 외에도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상상독학에서는 이런 걸 전부 학원에서 맡아서 대신해주도록 시스템이 완벽히 짜여져 있다고 느꼈습니다. 쾌적한 환경, 휴식 공간, 매번 열리는 특강 수업과 다양한 커리큘럼, 인강으로 제공되는 복습 영상 등 학생은 학원의 도움을 받으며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고 여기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아껴 공부에만 더욱 몰입할 수 있는 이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상상독학이란 담장이다. 앞서 말씀드린 상상독학의 장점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외부의 안 좋은 자극과 환경 등에서 저를 완벽하게 차단해주고 동시에 제가 힘들 때마다 기댈 수 있는 벽이기도 했고 더울 때는 햇빛을 막아주고 제게 그늘을 제공해주는 상상독학은 저만의 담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